좋아요. Katalist 에이아이의 요금제를 살펴볼까요? 가격 책정 섹션으로 가서 앱에 대해 간단히 리뷰해 볼게요. 알겠죠? 칠 일 무료 체험 기간 동안 Katalist 에이아이에서 무제한 생성이 가능해요. Katalist는 주로 스토리보드 생성을 담당하죠. 여기 보이는 게 바로 그 무제한 생성 부분이에요. 타임라인이나 비디오로 변환하려면 비디오 크레딧이 필요해요. 모든 비디오 생성 시 오십 초당 오 크레딧이 들어요. 다양한 도구가 있죠. 구글, Kling, Runway 등이요. 음, 지금 가격은 월 이십구 달러예요. 월 이백 개 이미지 크레딧, 즉 이백 장 정도의 이미지를 만들 수 있어요. 비디오 생성은 좀 더 비싸서 칠백 비디오 크레딧이에요. 브이오 투에서 보시다시피 세 개의 비디오밖에 못 만들죠. 시장 최고 모델이지만 런웨이로 하면 비디오당 아홉 크레딧이니까 꽤 많은 비디오를 만들 수 있어요. 그렇죠? 다섯 개 프로젝트 제한, 스크립트, AI assistant 접근 권한도 주고요. 프로 버전에선 이미지 생성도 제공해요. Adobe Premiere Pro 통합도 제공하고요. 무제한 요금제는 월 백사십 달러로 좀 비싸지만 모든 창작 도구를 제공하고 제가 말씀드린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어요. 구글 브이오 투와 런웨이 삼 세대, 무제한 이미지 생성 크레딧 등이 포함되어 프로젝트 수에도 제한이 없어요. 삼천 개의 비디오 크레딧도 제공해요. 구글 브이오 투로 영상 만들려면 삼천 개론 부족할 수 있어서 추가 구매가 가능하면 좋겠어요. 그리고 Enterprise plan도 있어요. 이건 직접 연락해서 플랫폼 접근 권한을 받을 수 있어요. Katalist 에이아이는 정말 좋은 평가를 받고 있어요. Product Hunt에서 사 점 삼 점을 받았고 제가 써봤는데 진짜 좋더라고요. 솔직히 말해서 사용하기 편하고 단순하며 인터페이스가 직관적이에요. 자세한 내용은 영상 설명에 링크를 남겼어요.